할아버지 자야 되는데, 어? 어휴, 숨도 안 쉬고 있네, 아주. 미동도 안 해. 어디도 안 움직이잖아, 저 봐.
범이야,
숨만 쉬고 있어.
범이야,
범이.
범이,
네 엄마를 불러와야 되겠구나. 미소!
범이 이리 와라.
뭐,
야, 지은이가 오니까 다르다.
범이.
여기 들받고 가만히 있는 거야. 근데 너 오니까 지금 저러고 있는 거야. 그나마.
범이. 나와, 엄마. 나와. 엄마. 범이야. 범이.
쟤도 알아.
범이.
시간 되면 나가 간다는 거를. 그러니까.
거기서 잘 거야?
응.
오늘 할아버지 할머니랑 자봐. 엄마 아빠 자는지 안 자는지 한번 보자. 문 닫고 둘이 잘 자봐, 셋이. 엄마 간다. 안녕.
아이고, 엄마 갔네?
어떻게 엄마 갔어, 엄마.
엄마 갔어.
어떡할 거야, 이거? 엄마. 응?
엄마 갔는데?
범이 큰일 났네. 엄마 갔네. 어떡할 거야? 범이야, 어떡할 거야?
가든지 말든지, 오늘 할아버지랑 잘 거예요?